목사님, 하나님 오셨죠? 저 있어요. 집으로 집으로.
목사님,
집으로
집으로
어,
네.
저희 따뜻하게 있습니다. 찬송가 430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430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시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0장 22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10장 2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아멘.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전체에서 예수님은 아주 중요한 자기 선언, 증언을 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나는 선한 목자다 하는 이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양이 있고 아직 예수님의 양이 되지 못한 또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어제 이제 묵상한 말씀을 구약의 이사야서 53장 6절 말씀을 같이 우리 공동체 방에 올렸는데, 이사야서 53장 6절 말씀은 뭐죠? 참 <laughs> 기억이 또 금방 가물가물하네요. 우리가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바로 그에게 담당시켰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말씀해주는 예언의 말씀인데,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원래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지요. 하나님이 창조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들인데 죄악으로 말미암아 다 그릇된 길을 가는 거죠. 다 양이긴 양이에요. 그런데 자기 제 길로 가서 목자를 떠난, 아버지를 떠난 그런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그 하나님을 떠난 양이죠. 그런 사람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구세주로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어두워 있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아무리 증언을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도 믿지를 않은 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람들은 계속 예수님께 이제 명절이 돼서 예루살렘 성전에 계신 예수님을 향해서 정말 그리스도가 맞느냐? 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 24절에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임을 밝히 말씀하소서. 이미 예수님의 이 사역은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한복음의 표적과 예수님의 증언이 계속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그때 이제 이 요구에 예수님께서 내가 이미 말하지 않았냐? 이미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지 않았냐? 그런데도 너희가 믿지 않는 거예요. 예. 믿지 않는 것은 아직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은 예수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에 믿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중요한 것은 믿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인데, 오늘 요한복음 10장에서는 예수님이 선한 목자가 되고 믿는 자들은 예수님의 양이라는 것입니다. 이 요한복음은 이 표현이 중요해요. 우리가 예수님의 양이에요. 또 우리는 예수님을 목자로 믿고 따르는 예수님의 양인데, 예수님의 양의 특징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 이 말씀 우리가 암송해야 되는데 10장 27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예수님의 선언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놀라운 복음이에요. 예. 나는 정말 예수님의 양인가? 왜냐하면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의 양은요, 이미 영생을 얻은 거예요. 영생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고 그들을 예수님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이 구원의 확신을 다시 말씀해 주는 건데, 예수님의 양의 특징이 있어요. 오늘 예수님의 양은 누구의 음성을 들어요? 목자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laughs> 추위가 계속 우리가 겨울은 뭐죠? 사만사온이라 그러죠? 한 며칠 추우면 또 날씨 풀리고 그러는데 지금 뭐 기상학자들은 이 북극에 있는 지구 온난화 현상으로 북극이 지금 한 1도 가까이 1도가 아니라 영상 1도까지 올라가요. 북극이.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밀어내서 그 찬바람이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 그런데 올해 봄은 일찍 오고 4월 초만 되면 영상 20도까지 올라서 또 반팔을 입고 다녀야 된대요. 어제 뉴스를 잠깐 보니까. 그러니까 이 지구 온난화를 위해서 이상 기온 현상이 계속 나요. 지금 북극은요, 눈이 다 녹아져 내려서 힘든 거예요. 그 찬 공기가 지금 여기 우리나라에 지금 내려와서 이렇게 추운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이렇게 듣는 자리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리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인 본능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예수님의 양인 증거인 좀 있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우리가 어떤 신비로운 그 음성도 들을 수 있죠. 깊은 기도 가운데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환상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네. 말씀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한다. 이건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린 그 음성을 본능적으로 알아요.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요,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네. 우리 자신을 모를 때가 많아요. 내 감정이 왜 이러지? 내 속에 무슨 게 있지? 내 생각이 왜 이러지? 어떨 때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감동을 주실 수도 있지만 악한 영이 우리를 공격함으로 내가 이런 생각을 해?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세요. 그래서 악한 마귀가 우리가 공격해 올 때 어떠한 방법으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도울 자를 붙여주시고 자꾸 우리를 은혜의 자리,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이끄심을 믿습니다. 근데 양의 특징은, 예수님의 양의 특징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결국은 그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순종이에요. 근데 우리 안에 이제 주님 나라 갈 때까지는 사도 바울도 경험한 거지만 끊임없는 싸움이 있는 거예요. 영적인 싸움이 있고 전쟁이 있어요. 특별히 우리 마음 속에. 그리고 이 땅에 지배하고 있는 공중권세 잡은 악한 마귀가 수많은 문화와 철학과 또 다른 종교들과 여러 또 정치 권력들을 통해서 악한 영이 우리를 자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공격해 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께서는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계속 감동을 주시고 힘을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에 증언해 주신 중요한 증언이 있는데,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네. 우리가 예수님을요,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그게 진짜 믿음입니다. 이 세상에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그냥 좋은 분으로만 생각해요. 이 세상의 스승이다. 그 예수님의 말씀은 참 너무 오묘하다. 예수님은 박애주의자다. 여기까지만 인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인정해요. 그런데 하나님으로 인정하자. 우리가 믿는 믿음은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요한복음이 증언하는 것처럼 모든 만물이 지어질 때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그 창조의 사역을 감당하셨어요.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증언하면, 그 양들을 예수님께 주신 하나님 아버지는 나와 하나이신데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시다. 이 말은요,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아버지와 내가 하나다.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보다 커요? 뭐보다 커요? 만물보다 크신 분이라고 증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을 들고 치려고 하는 거예요. 너가 만물보다 커? 어? 그리고 하나님, 이 창조주 하나님하고 여호와 하나님하고 너가 동등해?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이건 놀라운 신비지만 그게 믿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으로. 이게 참 다른 거죠. 우리가 교회를 인정하기도 하고 예수님의 어떤 가르침이나 그분은 진짜 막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하고 병든 자들과 함께하고 이렇게 요 정도까지만 인정해요.
그러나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믿어지고 그분의 말씀은 진리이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영원한 아버지의 집으로 인도하실 분이라고 믿어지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모든 존재가 예수님께 무릎 꿇는, 그렇게 의심 많았던 도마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이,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이죠. 오늘 우리 가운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 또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누구라고 고백해요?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는 이거 이루 말할 수 없는 구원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요한복음 10장과 짝을 이루는 성경이 구약의 시편 23편 말씀. 그죠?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가 되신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고백합니다. 그 6절의 말씀이 얼마나 주옥 같은 말씀. 그죠? 이제 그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예수님 우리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때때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죽음의 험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어요. 근데 많은 이 목축업을 하는 실제 목자들은 양을 위해서 그 험한 골짜기를 지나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골짜기를 지나 그 양이 쉴 수 있고 풍족하게 풀을 뜯어 먹을 수 있는 곳을 가기 위해서 죽음의 골짜기지만 그곳을 지나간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언젠가는 죽음의 문을 통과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예. 목자는요, 양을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아니, 목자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려서 생명을 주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결국 우리가 영원한 집을 향해 가는 거예요. 영원한 집이에요. 우리는 자꾸 너무 어리석어서 천년 만년, 우리가 한오백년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게 살 것 같이 착각하며 살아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만 우리의 이 죽음의 현실을 인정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집이 있는 것을 알고 혹이나 우리가 이 험한 골짜기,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바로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곳을 향해서 우리가 주와 함께 한 걸음씩 나아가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바로 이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아직까지도 모르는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들에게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제도 우리 소수가 모여서 기도했는데요. 우리 장결자들, 또 전도 대상자들, 또 우리 사업장을 위해서도 기도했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기 원하고, 우리 안춘배 권사님이 이제 병원에서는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한부, 우리가 보통 그런 상황이잖아요. 우리 권사님의 믿음이 끝까지 주님 붙들어 주셔서 한 걸음 한 걸음씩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인도받는 그 선한 인도하심을 받게 해달라고, 그때와 시는 아무도 모르죠. 주님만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중보 기도를 통해서 그 모든 길을 인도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요한복음 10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우리의 모든 약함과 부족함과 또 하나님 우리의 한계를 주님이 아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 인생의 험한 골짜기를 지나는 그 순간에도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임마누엘로 동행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우리의 성도들과 우리 이웃들, 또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이름, 그 놀라운 이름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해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안춘배 권사님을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강한 팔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 권사님을 주님의 그 넓은 품으로 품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외롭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천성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크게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